슈케르는 양발이고 반바스텐은 약발이 사라고요?
네. 피파 온라인 그리고 축구의 모든 이슈를 다루는 피파의 모든 것, 오늘은 한준희 해설위원님 모셨습니다.
아, 네. 아, 제가 영광입니다. 네, <laughs> 제가 영광입니다.
아, 아닙니다. <laughs>
아니, 이 콘텐츠가 제가 나중에 이제 편집된 거를 이제 보잖아요.
아, 예.
다시 봐도 재미가 있어요.
어, 저는, 저도 요새 제가 나오는 거지만 제가 밥 먹을 때 틀어놓고 있습니다.
오. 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재밌어가지고.
그 조회수가 그럼 좀 늘어납니까?
어, 늘리고 있죠, 열심히.
아, 그 같은 사람이 계속 틀어도 늘어나는 거예요, 그게?
<laughs> 늘지 않을까요? 잘, 잘 모르겠는데.
그렇게 어슬할까요?
<laughs> 아, 그런, 지워지려나? 아무튼 뭐, 조회수는 덕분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예.
네. 네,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이제 피파의 모든 것 아, 다뤄볼 주제는 아이콘 더 모먼트. 조금 있으면은 추가 출시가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오늘 위원님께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.
근데 제가 일단 신 감독님께 오늘 이 방송에 관련된 자료라고 해서 이제 메일을 받았잖아요.
네. 네.
근데 여기 이제 스포일러를 하자면 반바스텐 선수부터 시작해서 존 반스 선수까지 이제 저한테 한 열 몇 명을 주셨어요.
아. 네.
근데 요 선수들이 정말 아이콘 더 모먼트가 되는 선수들입니까?
됩니다.
아, 됩니까?
언제 될지 모르지만 돼요.
아, 그 요번 회차에 됩니까?
그거는 저도 모르죠.
그거는 모르는 거죠.
예, 뭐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 뭐냐면 사람들이 너무나도 여기에 몰입해 있다 보니까 가격이 막 많, 많이 오른 선수들은 막 천육백 퍼센트가 올랐어요.
예, 예, 예. 아,
그러니까 위원님이 보시기에 이 선수가 만약 더 모먼트로 나온다고 해도 어, 이 정도는 아닌데? 혹은 고점 하나만 보고 뽑-, 나, 뽑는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나올만 하다. 좀 그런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오늘 아, 많은 유저분들께서 참고하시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늦으려고 늦은 게 아닙니다.
오,
정말 급하게 불렀는데 달려와줬어요. 우리 이번에 이케리그 챔피언십 시즌 원 우승자 민태환 선수 모셨습니다.
아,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, 자, 우승자예요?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일 등입니다.
아, 그러면 자리를 웬만하면 좀 바꾸시죠. 근데 당신보다는 좀 우승자와 친해지고 싶어요.
아, 그럼 일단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, 와, 전 깜짝 놀랐어요. 천육백 퍼센트가 오른 다보르 슈케르, 지금 모든 유저들이 집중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이 선수는 오버롤이 지금 백칠, 그러니까 아이콘 중에서는 상당히 낮은 편이거든요. 이 정도의 선수인가요? 더 위로 가야 되나요?
슈케르 선수는 지금 백칠로 돼 있는데 같은 백칠이 파울레타 선수이고, 그리고 이제 백구에 이제 라르손, 헨릭 라르손, 크리스찬 비에리 선수가 있거든요.
네.
슈케르 선수는 제 생각에는 백칠보다는 소폭 상승은 시켜주고 싶어요.
좀 더 올려주자.
예, 그러니까 한 백팔 정도? 네, 백구까지는 아니더라도, 그러니까 한 백팔 점 오 정도?
오.
네, 예, 예.
아.
슈케르 선수는 일단 크로아티아의 정말 축구 영웅 중에 한 명이고, 라리가에서 세비야라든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또 몇 시즌 정도는 굉장히 고점에 해당하는 활약을 했을 뿐 아니라 구십팔 년 월드컵에서 또 어, 많은 골을 터뜨리면서 득점왕에 오른 선수 아닙니까?
음. 어. 월드컵 득점왕까지.
그렇죠. 어, 그래서 슈케르 선수의 경우에는 특히 이 선수가 또 왼발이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강력하거든요.
어, 게임 내에서는 지금 양발이거든요.
양발이에요, 슈케르 선수가?
<laughs> 양발인데 게임 내에서는
아니, 이 게임에는 양발이 아닌 사람이 있어요, 도대체?
<laughs> 양발이에요.
나 질문, 질문 하나 할게요.
네.
슈케르 선수가 양발이면 반바스텐 선수는 혹시 어떻게 돼 있죠?
반바스텐은 약발 사.
슈케르는 양발이고 반바스텐은 약발이 사라고요?
네.
지금 반바스텐 선수가 소송을 걸어도 할 말 없습니다.
에. 아, 아니, 슈케르는 양발이 아니에요, 그러면 슈케르는?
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. 제 생각에는 슈케르 선수는 왼발은 아주 훌륭하지만 양발로 주기는 저는 좀 곤란하다고 생각하고요.
네.
예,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양발은 줄 수 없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
어. 아.
반면에 마르코 반바스텐 선수는 제가 물론 지난번에 뭐 보비 찰튼부터 시작해서 그 역대 그 양발들 얘기할 때는 포함을 시키진 않았지만 반바스텐 선수야말로 저는 그 양발 대열에 넣어줘도 무방한 선수라고 생각해요.
네. 아, 그 퍼펙트 양발 말씀하셨던 그 대열에 올라도 괜찮다.
네. 올라도 저는 전혀 불만이 없다. 그 정도로 반바스텐 선수는 양쪽을 다 잘 씁니다.
아.
그런데 슈케르를 양발 주는데 반바스텐 선수를 양발을 안 준다? 아, 이거는 저는 매우 부당하고 그 반바스텐 선수의 정말 그 축구 역사 전체를 관통하는 어떤 그 높은 평가에 대해서 너무 무지한 거 아니냐.
아.
아,
아, 오버롤은 높게 줬지만 약발 잘하는 것 자체가 반바스텐을 약간 이해하지 못하는 이런 점수다.
아 정말 이해하지 못하는.
우리 이번에는 꼭 양발 만들어주세요, 여러분들.
예. 아니, 그리고 슈케르 선수 이야기로 돌아오면 슈케르 선수가 천육백 퍼센트는 잘 모르겠지만 올라야 될 선수인 거는 맞는 거는 같아요.
네. 아, 사람들이 그래도 완전히 헛다리 짚은 건 아니고 나쁘지 않게 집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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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슈케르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이제 요즘 팬들의 시각에서 기억에서 좀 지워져 있는, 좀 잊혀졌으나 당대에는 정말 우리가 얘기를 해야만 하는 공격수 가운데 한 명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 좀 흙 속에 뭐 진주를 우리가 캔다고 할까요?
어. 아, 진주. 아,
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슈케르 선수는 오를만한 선수인 건 맞다.
숨은 보석이다.
그런데 예, 천육백 퍼센트인가는 잘 모르겠어요.
어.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게이머 입장에서 슈케르 오백삼십억 사태 어떻게 봅니까?
네.
천육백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, 이 열여섯 배가 오른 거예요. 비트코인도 이렇게 안 올라요.
아, 근데 모먼트 선수가 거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이 정도 오른 거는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.
어. 나쁘지 않다.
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.
그런데 이제 천육백 퍼센트는 저는, 저는 좀 말 안 되는 것 같고요.
네.
현재 가격이 있잖아요.
네네.
저 가격 자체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천육백 퍼센트는 당연히 이거는 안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아.
왜 그러냐면 지금 슈케르 선수가 오백삼십억인데 리네커 선수가 사백육십억이고요.
맞습니다. 네.
헨릭 라르손 선수가 사백사십억, 크리스티안 비에리가 이백억, 존 반스가 이백이십억인데 어 그리고 케니 달글리시 선수가 이백삼십억이에요.
네.
제가 여태까지 이야기했던 선수 중에 딱히 슈케르 선수보다 낮아야 되는 선수를 저는 잘 발견하지 못하겠어요.
네. 어, 그러면 궁금한 건 존 반스는 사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아이콘으로 잘 안 쳐줄 정도로 능력치가 상당히 좀 낮게 나와서 약간 흔히 말하는 가성비 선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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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번에 팔백 퍼센트나 올라서 이백이십억에 도달했는데 이 가격보다 더 올라야 되나요?
저는 저 팔백은 물론 이제 큰 수치인 게 맞아요.
네.
저것도 이제 슈케르 선수 천육백처럼 아, 팔백씩이나? 그거는 조금, 어, 의문부호, 물음표를 달지만, 그럼에도 저는 존 반스 선수가 지금이라도 어쨌든 명성을 좀 얻어간다는 차원에서는 저는 오히려 존 반스 선수는 좀 밀어주고 싶어요.
네. 네. 더 올려줘야 된다.
네, 왜냐하면 그 제가 두 가지 장면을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제가 다 직접 본 겁니다.
어.
잉글랜드와 터키가 만났었는데 그 경기에서 잉글랜드가 터키를 상대로 여덟 골을 넣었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잉글랜드스럽지 않은 절묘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가 있었어요.
약간 좀 테크닉이 좋다라고 봐야 될까요? 그런 선수가?
매우 좋습니다. 그냥 좋은 게 아니라 매우 좋아요.
아.
그 선수가 바로 윙어 존 반스 선수예요. 그런데 이 선수의 이제 그 모멘트가 또 뭐가 있냐면 잉글랜드 대 브라질의 경기가 있었습니다.
아. 어, 이거는 제대로네.
네, 이거는 그런데 이제 뭐 월드컵이 아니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친선 경기 평가전이에요.
네.
물론 평가전이긴 하지만 그리고 양팀 그래도 자존심이 있잖아요.
그렇죠.
잉글랜드는 축구의 종가, 브라질은 축구로 해가 지지 않는 나라. 뭐 그런 이제 자존심 간의 대결이었는데 거기서 존 반스 선수가 브라질 선수 대여섯 명 사이를 빠져나가면서 골키퍼까지 제치고 골을 넣어요.
아. 네. 아.
그때 존 반스 선수에게 받은 저의 그 청소년기의 인상은, 이야, 세계 최고급 선수 가운데 한 명이네. 다만 이제 이런 건 있어요. 그러니까 팔십육 년 월드컵, 구십 년 월드컵 이때가 사실은 존 반스 선수가 잉글랜드를 위해서 엄청나게 활약을 했어야 되는 시점이고 또 이 선수의 기량 자체가 이제 고점인 때였는데 그때 별로 남긴 게 그렇게 별로 없거든요.
네. 아.
에, 그런 면에서 약간 이제 핸디캡이 있, 있는 선수긴 하지만 저의 임팩트로는 말이죠. 존 반스 선수가 지금까지의 잉글랜드 선수 윙어들 중에서는 저는 일 등으로 꼽습니다. 이러면 데이비드 베컴도 윙어인데? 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있을 거예요.
네.
물론 베컴 선수가 반스 선수보다 잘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요. 저는 오버롤 윙어로서의 역량을 봤을 때는 저는 베컴보다도 오히려 존 반스.
그럼 존 반스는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까요?
존 반스 선수의 그 정말 고점의 능력치로 보면은요.
더 모먼트로 간다면.
지금 백육이잖아요.
네.
백구는 줘야 되지 않을까. 아무리 안 줘도.
삼 이상은 올려야 된다.
네, 백구는 줘야 된다. 그러니까 지금 리네커가 백십이라는 걸 고려해서 제가 백구라고 얘기를 한, 한 건데, 근데 저는 리네커 백십도 좀 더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아, 맞아. 리네커도 지금 칠백팔십 퍼센트가 오르면서 사백육십억이 됐어요.
슈케르가 오백삼십억인데 리네커가 사백육십억이라고요? 저는 저거는 동의할 수 없어요.
게이머 입장에서 어때요?
아, 성능이 워낙 안 좋아가지고 리네커 선수가.
못 쓸 지경이다.
네, 아, 그 정도로 성능이 너무 안 좋아요, 진짜 게임에서는.
리네커는 지금 약발이 사입니다. 이건
리네커 선수는 기본적으로 오른발인데 약발 한 제 생각에는 한 사 점 이?
네.
사 점 삼?
아, 오도 안 되네요.
네, 네, 네.
아, 왜냐면 사-, 위원님께서 사 점 오라고 한 선수들은 약간 반올림 해가지고 양발로 나오는 경우가 꽤 있는데 사 점 이가 되면은 이게 지금 반올림 하면은 지금 사가 된단 말이에요, 지금.
아니 그런데 여기에 그 일종의 좀 뻥튀기 인플레이션이 많잖아요.
네. <laughs> 아, 잉글랜드니까.
그렇게 치면은 리네커 선수도 사 점 오나 사 점 육 줄 수도 있어요.
아, 그러면 반올림 될 것 같은데.
솔직히. 예, 예. 그리고 리네커 선수도 제가 평가하기에는요, 우리가 알고 있는 알란 시어러 선수, 뭐 마이클 오웬 선수, 뭐 웨인 루니, 요즘 시대의 뭐 해리케인 선수 등등에 이르기까지 잉글랜드에 많은 스트라이커들이 있었잖아요.
네. 네.
저는 여전히 마무리의 침착성과 절묘함은 게리 리네커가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모든 선수들을 통틀어서.
결정력 왕. 아.
리네커 선수가 지금 백십인데 크레스포 토레스 선수가 백십이거든요.
네. 네네.
저는 크레스포 대 토레스 대 리네커를 하면 적어도 리네커 선수가 한 영 점 오라도 오히려 더 받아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있어요.
더 올라가야 된다. 아니, 고점만 따지면요?
아주 고점만 따지면은 저렇게 그냥 같이 놔도 돼요. 왜냐하면 크레스포 같은 선수도 파르마나 라치오에서의 그 몇 년의 고점이 있거든요.
아.
그때만 보면은 크레스포 선수도 정말 세계 최정상권 공격수처럼 보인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크레스포 선수 양발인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에요?
약발, 네.
크레스포 선수를 만약에 이 게임에서 양발을 줬다 그러면 저는 그냥 음 그러면서 수긍할 수도 있어요.
오!
그러니까 퍼펙트 양발의 계보까지 보기는 어렵지만 제가 그랬잖아요. 트레제게 같은 선수 제가 약발을 굉장히 높게 줬죠.
네네.
저는 크레스포 선수도 그 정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선수를 오 오로 갖다 놨어도 제가 엄청나게 불만을 피력하지 않을 거다.
납득할 수 있다.
아, 납득할 수 있다. 아, 그리고 아까 그거는 반바스텐도 어, 당연히 반바스텐님은 오히려 그렇게 더 해드려야 되는 분이고, 크레스포 선수도 양발 줘도 이제 상관이 없는, 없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데 그런 선수일수록 꼭 약발이 오가 아니에요.
그렇죠. 올라가야 되고.
아, 기가 막혀 아주 이, 이 게임이.
<laughs> 양발 줘야 된다 싶으면은 사 주고, 얘가 양발이야 하면 오가 돼 있고.
어. 어, 그러니까 비사이로 막 가는 뭐 그런 게 있어요.
아. 예.
굉장히 절묘해요. 어, 어쨌든 지금, 어, 그러면서 이제 조금 여러 명의 선수 언급이 됐는데, 저는 백십에서 크레스포, 토레스, 리네커 중에서는 오히려 리네커를 조금 더 고평가를 하는 사람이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백구에 비에리와 라르손이 있잖아요.
라르손이 진짜 말도 안 돼요.